applerind 대표를 맡고 있는 김윤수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2007년도에 만들어졌고요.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를 꿈꾸고 만들었습니다. 저희 회사가 노하우를 많이 쌓았기 때문에 운동 선수들에게 적합한 소재를 만드는 나름대로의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만드는 제품 중에는 대부분 기능성입니다. 운동할 때 적합한 옷을 많이 만들고, 골프에 박세리 선수도 저희 회사까지 직접 와서 기능성 이너웨어를 가져가고, 미국에서 투어 뛸 때 박세리를 비롯해서 셀 수 없이 많은 선수들이 저희 옷을 입었기 때문에 엘리트 스포츠 시장에서는 applerind 그러면 거의 다 합니다. 예, 저희가 주력으로 하는 것은 거의 다 기능성 제품입니다. 안에 입는 이너웨어부터 아우터까지도 계절이나 기후나 운동 종목에 따라서 거기에 적합하도록 해서 전부 이 기능성 전문화된 스포츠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인간은 옷을 안 입으면 안 되잖아요. 특히 모든 스포츠든 모든 일상이든 옷을 다 입어야 돼요. 그랬을 때 저희가 사과를 비유해서 우리 몸이 사과라고 하면 사과 껍질이, 얇은 껍질이 그 과육을 보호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착안해서 우리 몸이 사과라고 했을 때 사과 껍질과 같은 그런 기능의 옷을 만들고자 해서 applerind, 즉 사과 껍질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 회사의 강점은 지금 요 원주에 디자인센터, 물류센터, 생산 시스템, 사무실까지 전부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원스톱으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 그 공장마다 주특기가 다릅니다. 그런 공장들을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소량, 다품종, 빠른 생산, Made in Korea라는 이런 프리미엄까지 갖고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는 어쨌든 스포츠 브랜드는 우리 국내에 국한하지 않고 유명 선수들, 이 선수들이 입고 활동을 하면 그것이 곧 세계에 마케팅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더 나가서 가까운 이웃 중국을 비롯해서 유럽에까지도 저희가 마케팅을 통해서 글로벌로 키워서 전 세계에 진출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applerind 경영지원그룹 팀장 하성원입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수직적인 문화가 아닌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매니저가 되어서 책임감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근무 환경으로는 넓고 깨끗한 사무실 및 봉제 공장이 있고 제조부터 물류까지 원스톱 시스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복지 문화는 서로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연차 및 휴가를 사용할 수 있고 저희는 또 집밥처럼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구내식당이 있습니다. 우선 저희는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소통을 기반으로 멤버들 간의 협력을 도모하고 열정적인 managing 시스템을 통해 어떤 어려움도 도전할 수 있는 건강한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입사 지원 시에 회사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생각하고 지원을 했는가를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도전과 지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입사 2개월 차 상품기획팀 정하늘 사원입니다. 저희 회사는 직접 제작할 수 있는 생산팀이 함께 있어서 디자인부터 생산까지 한눈에 볼 수 있고 수정사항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피드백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다른 회사보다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신입이라 모르는 게 엄청 많은데 다들 일에 치여서 바쁘신 와중에도 화 한 번 내지 않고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사 4개월 차 멀티비즈팀에 근무하고 있는 안성준 책임 매니저입니다. 다른 부서에 이제 저희가 필요한 업무 요청을 드릴 때 제가 요청드린 업무 때문에 다른 직원분들의 개인 업무가 지장이 가지 않도록 정확하게 recheck를 해서 전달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업무가 끝날 때마다 현장이나 실무자분들에게 전달해서 놓쳤던 부분 등을 체크해서 다음번 업무 진행 때는 저희가 놓쳤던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고쳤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부분들을 개선을 해서 전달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사 5개월 차 온라인팀 정민희 선임 매니저입니다. 우선 면접 볼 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많이 웃고 질문에 명확한 답변을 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식적인 말보다는 나의 이력을 솔직하게, 스킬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어요.